気をつけて隙を見せちゃ負け無視しよう話しかけて車では絶対。
아, 제가 그래서 한번 고민해봤어요. 다음 브이라이브를 켤 때 어떤 밸런스 게임을 준비해볼까 생각하다가 제가 벌레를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이제 시작이에요. 골라봐. 미전 골라봐. 자, 미전이 살고 있어요. 혼자 자취를 하는 방인데 원룸이에요. 원룸에 바퀴벌레 선생님들 다섯 명이랑 같이 살기. 아, 다섯 명 너무 많나? 일단 다섯, 다섯, 다섯 마리랑 같이 살기 vs 한 마리도 없어요. 실제로 바퀴벌레 한 마리도 없는데 모든 사물이 다 바퀴벌레 모양으로 생겨 있는 거예요. 막 그 막 뭐 이런 리모컨, 막 이런 막 뭐 이런 리모컨, 막 모자 이런 것도 다 바퀴벌레 모양이에요. 진짜. 그래서 막 수도꼭지도 바퀴벌레 모양이고요. 샤워기도 바퀴벌레 모양이고요. 그러면 뭐 고를래요? 자, <laughs> 바퀴벌레 다섯 마리 선생님이랑 같이 살기가 첫 번째. 두 번째는 바퀴벌레는 아니지만 모든 모양이 진짜 바퀴벌레예요. 그리고 그 더듬이까지 디테일까지 살아있어요. 뭐 고를래요? 뭐 고를래요? <laughs> 아, 뭐 고를래? 일 번? 일 번에서 선생님들 다 잡을래. 아니, 근데 그거 바퀴벌레 막 알 낳는다고 하지 않아요? 차라리 모양? 아, 유진 언니 벌레는 죽어도 싫어. 나도 싫어요. 이 번? 바퀴벌레 뭐야? 그쵸, 나는 이 번이 엄청 많을 줄 알았는데 일 번도 있네. 나 완전 이 번이라고 생각했는데. 죽을래요. 아니, 죽지 마세요. 일 번에서 죽일래. 근데 그게 진짜 알이 생긴다는 게 진짠가? 유진 씨는 뭐 선택할 거예요? 저는 와, 다섯 마리. 다섯 마리. 다섯, 어?
유진 씨?
누구세요? 언니, 일로 와봐요.
어, 세상에 벌써 해?
어, 일로 와봐요.
헐.
언니 보이스만 나올래요? 어, 보이스 언니, 민주 언니가 지금 잠깐 왔는데 인사해요, 인사.
우와. 위즈원, 안녕하세요.
우리 밸런스 게임 나 하고 있었거든요.
어, 세상에.
<laughs> 아니, 내가 생각해왔어. 이거 브이라이브 하면 뭐 할지.
아, 진짜?
일 번은 바퀴벌레 다섯 마리랑 같이 살기. 근데 원룸이에요.
어, 세상에.
좁고 언니 혼자 살고 잡아줄 사람 없고 언니가 잡더라도 언니가 잡아야 되고 알 퍼질지 안 퍼질지 모르고.
어, 어, 음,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어,
그 바퀴벌레는 없는데 모든 사물이 다 바퀴벌레 모양이야.
응. 어, 뭐야. 너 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
수도꼭지도 바퀴벌레 모양이고 샤워기도 바퀴벌레 모양이고.
으. 언니, 언니, 얼른 선택해봐요. 얼른 결정해봐요.
자,
어머, 얘 미쳐.
봐봐요. 들어봐요.
<laughs>
나 완전 제대로 하고 있다고, 지금.
너 완전
진짜 제대로다.
맞다. 나올 거예요?
어?
좀 자리 비켜줄까요?
아니야.
근데 얼굴이 지금
어때? 얼굴 괜찮? 얼굴 잠깐 얼굴만 나올래요? 여기 조명 켜서 예쁘게 나와요.
어, 둘은 나올 수 있잖아요.
나는 쌩얼이야.
어떻게 할래요?
나도 아, 잠시만 나 잠깐 나와볼게.
근데 조명 켜서 예쁘게 나와요.
진짜?
방금 씻었어.
봐봐요.
마음에 들었다, 마음에 들었다, 마음에 들었다.
안녕.
뭐?
보여줘. 잼잼이잖아, 잼잼이.
안녕, 잼잼이에요.
<laughs>
안녕.
안녕.
아이, 예뻐라.
자, 그럼 골라봐요.
아이고, 야, 너네 진짜 제대로 한다.
자, 골라봐. 자, 내가 박, 그, 이거를 위해서
응?
응.
생각해 왔어요.
뭐를?
밸런스 게임 생각해 왔는데, 일 번은,
밸런스 게임?
내일 새로 했지롱.
일 번은
했지롱. 네.
안녕.
바퀴벌레랑, 바퀴벌레 다섯 마리랑 같이 사는데, 자취방에 혼자 살고, 혼자 살고 잡을 사람이 언니밖에 없어요.
왜 이렇게 추워?
응.
그러니까 언니가 잡더라도 언니가 잡아야 되고, 알 퍼지는 건 잘 모르겠고, 언니가 이렇게 다섯 마리랑
응.
그거 알죠, 언니?
같이 살기.
때 죽이면은 바로 알,
응.
어. 두 번째는
알 깐다고 하는 거.
응.
바퀴벌레가 있는데, 아니 바퀴벌레는 없어.
응.
집에 바퀴벌레는 없는, 어머, 그거 오래됐어요. 좀 한 삼 년.
아, 그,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아, 왜, 왜 함부로 주워 먹어요?
야, 어쩌자. 한 입 먹었는데 살짝 그 느낌 있지? 그, 그거 느낌.
아, 뭔지 알죠? 그 약간 퍼석한 그.
어, 그, 그거야.
두 번째는 바퀴벌레는 없는데 모든 사물이 바퀴벌레 모양이야.
응, 응.
뭘 고를래?
음.
모든 사물이?
어, 막 샤, 샤워기도 바퀴벌레 모양인 거야.
어.
바퀴벌레 입에서 아 이렇게.
어!
근데 실제 바퀴벌레는 아니잖아.
근데 실제 바퀴벌레 아니지만 막 더듬이도
근데 왜 바퀴벌레 책 갖고 있어, 유진아?
근데 기분이 나빠요.
아니에요. 그냥 해리포터예요.
<laughs> 자기 얘기 아니야? 자기 얘기 아니야?
아니에요.
<laughs> 이거 보면서 생각했네.
이거 바퀴벌레 책 아니잖아. 이거 바퀴벌레 책이잖아.
아니라고요.
이거 원, 투, 쓰리, 포.
빨리 골라봐요. 빨리 골라봐요. 아니 생각보다 일 번이 많아요. 난 무조건 이 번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바퀴벌레 근데 다섯 마리가 낫지 않아? 근데 왜냐면 집에 있는 물건이 그럼 언니 침대도 바퀴벌레 모양이에요.
어?
언니 바퀴벌레 더듬이 베고 자야 된다니까요?
야, 그거 왜 이거 욕해?
거의 그 아, 아니야.
<laughs>
빨리 골라봐요. 예나 언니 왜 안 골라요?
어, 어?
언니.
나는, 아, 이거 누가 냈는데?
네?
누가 냈는데, 문제?
내가요.
아, 그래?
마음에 안 들어요?
아, 이거, 아, 미안하다.
언니 마음에 안 드냐고요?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언니 표정부터가 지금 마음에 안
너는
아, 내가 벌레를,
들거든요.
너는 너는?
내가 벌레를.
저는 이 번이요.
바퀴벌레?
이 번.
아, 바퀴벌레 모양.
뭐야? 그러니까 이거,
이거
그래, 모양이
이거잖아.
노트야.
그러니까
<laughs>
낫지 않냐?
이거잖아, 이거.
진짜 바퀴벌레는 움직이잖아.
그치? <laughs>
근데 만약에 진짜 바퀴벌레가 나타났어요, 집에? 그럼 뭐가 진짜고 뭐가 모양인지 몰라.
그러네.
끔찍해.
그렇네.
아니, 아니, 안 나온다며. 이번은 안 나온다고 했잖아. 바퀴벌레가 없다고 했잖아.
그러네. 무조건
없어, 없어, 없어.
아, 아예 없.
안 나온다.
무조건 없어.
그러면 난 이 번이지.
그냥, 어.
어렵긴 하네. 그러면은 나도 이 번 할래. 갑자기 이 번이 좋아 보여.
그치. 어, 일 번인 사람 있어요?
유진아.
아, 일 번이 생각보다 많았다니까요.
진짜?
위지원한테까지 지금 이거.
네.
<laughs> 밸런스 게임 퍼뜨리는 거야?
네. 아니, 먼저 시작했어요. 저보고 리더 원영이 좋냐고, 막내 은비가 좋냐고. 그래서 어떻게 한번, 한번 당해봐라 하고.
아, 그거 힘들다. 그거 진짜 힘들다. 아,
<laughs> 그쵸.
아, 유진아 너무 예쁜데?
이거 조명, 여러분.
아 이거 진짜 예쁘다. 야, 민지야, 한번 가봐.
아, 언니,
잘생겼다.
<laughs>
언니.
야, 옆에
아,
나는,
당근, 당근
언니.
나는?
머리핀 귀엽다. 당근
나는
조명, 조명.
머리핀.
저 위즈원에게 상처 주고 싶지 않아요.
어떻게 나와? 난 어떻게 나오냐고.
아, 미친, 당, 당근 머리핀만 보여드려.
예뻐, 예뻐, 귀여워. 근데 이거는 무조건 앞으로 나와야 된다?
난 어떻게 나오는데?
앞으로 안 나오면 완전.
진짜?
예쁘다.
이거 조명 꼭 켜세요, 언니.
알았어. 어, 야, 이거 한 번 빌려주라.
조명 너무 좋다.
응, 꼭 켜세요, 꼭 켜세요.
고마워.
못 고르겠어요.
너무 이뻐요. 삼 번 바 선생님한테 집, 집 넘기기? 아무튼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뭐라고요?
안녕!